좀 대형 평수에 관심 있는 분들, 그리고 호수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임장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개인적으로 옛날에 관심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자주 가봤던, 임장을 좀 자주 갔던 단지예요. 제가 용인 좋아하지 않습니까? 좀 되게 좀 재미있는 건데 평수를 보세요. 이게 실평수거든요. 실평수가 57평이에요. 장난 아니죠. 네, 이게 70평형인가 막 그렇습니다. 70평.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가 105동 1401호죠. 105동 1401호. 105동 1401호는 여기거든요. 1호 라인. 그럼 여기에서 물론 남서향이긴 하지만 여기 호수뷰가 나옵니다. 기흥호수인데 호수뷰가 나오는 그런 곳이에요. 여기 이렇게 창이 있으니까 창이 엄청 커요. 네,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때 사진을 좀 안 찍어놔가지고 이쪽으로 그럼 보면은 호수뷰가 보이겠죠. 네, 호수뷰가 보이고 실제로 여기 가보면 저기 임장을 여기 하도 많이 가갖고 여기 무슨 골프장 같은 게 있어요. 골프장이 보이고 그걸 더 넘어서면은 여기 삼성전자까지 보입니다. 여기 보면은 일반 공업지역 막 보이시죠? 여기가 삼성전자가 이렇게 위치해 있어요. 거리. 네, 이거 뭐 몬드리안 보시면 아시죠? 네, 삼성전자가 여기 있어요. 삼성전자 view예요, 사실. 삼성전자도 보이고 호수도 일부 보이긴 하는데 요쪽에서 보면은 여기지 않습니까? 그쵸? 남서향 쪽이라서 요쪽 방향으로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땅들도 좀 보이고 삼성전자까지 요런 view가 보입니다. 제가 여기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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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동 다 가봤어요. 네, 물건을 하도 많이 봐가지고 경매 자주 나오는 동네거든요. 네, 임장을 상당히 많이 다녀본 단지라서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대지권 없는 물건들이 경매로 자주 나오는데 이 물건은 하자가 없는 물건이에요. 네, 참고로. 네, 여기 보시면 대지권 있잖아요. 그쵸? 하자가 없는 물건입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 없으니까 하자가 없는 물건이에요. 그럼 옛날에 이 동네에서 동일번지 매각 물건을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 물건들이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장난 아니죠? 네, 경매 자주 나오는 단지예요. 네, 말씀드렸잖아요. 경매 물건 나올 때마다 임장 갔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대지권이 다 있는 게 아니에요. 요런 거. 이게 대지권 없음 뭐 이런 물건도 사실 되게 많이 나왔었거든요. 네, 그래서 요런 거 사면은 좀 골치 아프겠죠. 네, 대지권 사는 게 한 3, 4억 정도 드니까 요런 거는 좀 골치가 아픈데, 골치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요거는 대지권까지 이미 득한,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물건입니다. 가장 장점은 호수뷰라는 게 가장 장점이고, 그리고 엄청 크죠. 네, 완전 대형 평수 70평이니까 345세대. 주차는 되게 널널합니다. 네, 세대수는 작은데 다 대형 평수예요. 여기는 70평대 아니면 80평대밖에 없어요. 타입이 두 가지밖에 없다. 네, 최근 거래 사례인데 뭐 이렇게 가격 장난 아니죠. 떨어지기 전에는 가격순 많이 떨어졌어요.
뭐 매물 나온 게 별로 없네요. 네. 요거는 평 보시면 이거는 80평대예요. 네. 요거랑 구조가 좀 다르거든요. 70평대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전체로 해서 뭐 이렇게 한번 볼게요. 매매 아니어도 되니까. 아, 요게 70평대인 것 같습니다. 106동이긴 한데 105동 없나? 아, 103동이랑 뭐 똑같이 생겼으니까. 여기 보시면 방이 이렇게 4개 있죠. 그리고 여기가 창으로 view가 뭐 어마어마합니다. 이쪽으로 아까 남서향이었죠. 경매 물건 나온 게 105동 1401호. 이게 15층까지 있거든요. 참고로 15층도 제가 몇 개 매물 봤는데 다락방도 있어요. 그래서 진짜 엄청나게 광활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80평짜리 집인데 15층에 거의 한 60평짜리 다락방이 있어요. 네, 그 크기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뭐 농구장 만들어도 될 정도로, 네, 엄청나게 커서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그리고 다락방 하면 보통 이게 꾸부정하게 들어가잖아요. 거긴 그냥 뻣뻣하게 서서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다락방이 엄청 쾌적해요. 여기 15층이 아니라 14층이라서 다락방은 없는데 하여튼 15층은 네, 다락방도 좀 있습니다. 남서향이고 방이 4개, 화장실이 여긴 2개인가? 네. 아, 3개죠. 네, 화장실 3개예요. 네, 저도 가봤거든요. 화장실도 이렇게 3개가 있어요. 네, 장난 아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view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네, view가 엄청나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내부 자재는 다 대리석으로 돼 있어요. 대리석으로 돼 저는 사실 대리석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차갑고 딱딱해서. 네, 뭐 고급지긴 하죠. 네, 대리석으로 다 돼 있다. 실내 나온 게 없네요. 네, 하여튼 뭐 그런 물건이다. 여기 전세가 지금 5억 7천에 나와 있으니까 전세가 이 가격에 나갈지 어떨지 뭐 잘 모르겠어요. 4월 달에는 6억 5천까지 나오긴 했는데 제 생각엔 이거는 갱신권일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갱신권 아니면 한 5억 정도 보는 게 적당하지 않나. 많이 나오면 6억 5천까지 나오네요. 그럼 만약에 한 6억 수준의 전세를 놨다. 그럼 뭐 그냥 똔똔이잖아요. 그쵸? 이 가격에 낙찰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6억에 낙찰받고 6억에 전세 놓는다. 그럼 뭐 취등록세 정도만 내면 되니까 메리트가 있지 않나. 이게 비쌀 때는 10억까지 막 찍고 그랬거든요. 실거래가 한번 볼까요? 실거래가, 매매 실거래가 한번 볼게요. 예, 9억까지 찍었네요. 네, 이거는 평수가 좀 작은 거라서 큰 평수는 10억까지도 실거래가 나왔었거든요. 9억을 찍었어요. 아, 근데 이분은 지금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좀 가장 고점에 사셔가지고 이런 거 보면 좀 가슴이 아픕니다. 네, 하락장의 아픔 중에 하나죠.
지금은 한 6억 8천, 네, 5억 7천, 뭐 그냥 좀 왔다 갔다 하죠, 시세가. 한 6억 정도 수준이 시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3억이나 떨어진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세대수가 작은 거는 좀 그런 면에서는 좀 위험해요. 하락장에서 345세대밖에 없으니까, 네, 급할 때 팔 때, 팔려고 할 때 팔기가 좀 어렵다. 네, 그런 게 좀 단점입니다. 주변 환경은 사실 뭐 그렇게 좋진 않아요. 네, 코스트코가 되게 가까운 거는 장점이고, 코스트코가 엄청 가깝죠. 네. 코스트코 걸어가기는 조금 먼데 뭐 맘먹으면 걸어갈 수 있어요. 한 10분 15분 걸리나? 그리고 좀 특이한 거는 여기가 기흥 휴게소 있죠. 네, 경부고속도로 타고 가다 보면 기흥 휴게소 있잖아요. 여기랑 연결돼 있어요. 네, 여기 입주민들은, 네, 여기 기흥 휴게소를 그냥 마트처럼 이용을 좀 합니다. 이렇게 편의점 같은 거나 뭐 파리바게뜨 뭐 이런 거는 뭐 여기 가서 사고 좀 그런다고 해요. 좀 대형 평수에 관심 있는 분들, 그리고 호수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임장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삼성전자뷰, 네, 호수뷰. 사실 호수뷰는 이쪽이 좋긴 해요. 102동이나 뭐 요런 쪽이 훨씬 더 좋긴 하거든요. 호수가 쭉 나오니까. 단점은 서향이에요. 서향. 서향은 뭐 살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래도 여기는 남서향이잖아요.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남서향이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좀 보시면 되죠. 네. 공세 호수마을. 여기가 되게 사연이 많은 아파트 단지예요. 네, 관심 있는 분은 좀 검색해 보시고, 그래서 대지권 없는 아파트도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하자 없는 물건이니까 관심 있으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